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배드민턴 세계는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변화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점수판에서 단 6점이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변화는 한 명의 절대 강자를 무너뜨릴 수도 혹은 더 잔혹한 완전체로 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21점에서 15점으로 이 규칙 변화의 한가운데에는 여자 단식 세계 1위 안세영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5점제는 누구에게 축복이고 누구에게는 사실상 사형 선고인지, 그리고 이 변화가 안세영의 지배력을 끝내기 위한 장치인지 아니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촉매인지를 냉정하고 구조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BWF가 15점제를 꺼내든 이유는 단순히 경기를 조금 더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다. 이것은 룰 조정이 아니라 배드민턴 세계의 지배 구조를 다시 설계하려는 시도에 가깝다. 최근 몇 년간 방송 환경과 스폰서 구조는 급격히 변했고 제2세대를 중심으로 한 젊은 시청자층은 60분에서 90분까지 이어지는 여자 단식 결승전을 끝까지 소비하지 않는다. 실제로 최고 수준의 여자 단식 경기는 전술과 체력 싸움으로 길어지면서 중간 이탈률이 높고 방송 편성에도 부담이 되어 왔다. BWF 내부에서는 경기 시간을 줄이지 않으면 시장을 잃는다는 위기의식이 공유되고 있으며, 이는 더 이상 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종목 전체의 생존 전략으로 인식되고 있다. 이런 맥락에서 15점제는 배드민턴을 짧고 빠르며 즉각적인 긴장감을 제공하는 콘텐츠로 재편하려는 시도이며, 크리켓이 전통적인 테스트 매치에서 TA20으로 중심축을 옮긴 과정과 닮아있다. 즉 15점제는 경기 규칙의 변화가 아니라 배드민턴을 하나의 스포츠 산업으로 재정렬하려는 명확한 전략적 선택이다. 15점제는 단순히 점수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경기의 본질 자체를 바꾼다. 가장 큰 변화는 실수 한 번의 치명도가 급격히 올라간다는 점이다. 21점제에서는 초반에 몇 차례 실수가 탐색 과정으로 흡수될 수 있었지만 15점제에서는 그 여지가 거의 없다. 특히 경기 초반에 존재하던 이른바 탐색 구간이 사실상 삭제되면서 선수들은 몸을 풀며 흐름을 읽을 시간조차 없이 곧바로 전력 질주에 들어가야 한다. 여기에 8점 인터벌이 만들어내는 심리 압박은 결정적이다. 8점 이전에 2점에서 3점 차로 밀리면 그 세트는 이미 절반 이상을 내준 것과 같은 효과를 낳는다. 결과적으로 경기의 초반 5분이 곧 승패를 좌우하는 구조가 형성되며 흐름을 되찾기 위한 장기 전략은 설 자리를 잃는다. 이로 인해 변수와 이변은 선수의 컨디션이나 전술 선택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증가하게 된다. 경기는 분명히 짧아졌지만 그 안에서 감수해야 할 리스크는 이전보다 훨씬 커졌다는 점이 15점제가 만들어낸 가장 본질적인 변화다. 15점제에서 가장 극명하게 갈리는 지점은 선수 유형이다. 이 룰은 모두에게 공평하지 않다. 먼저 웃는 쪽은 분명하다. 카롤리나 마린처럼 폭발력과 선제 압박을 무기로 삼는 선수들은 짧은 전투에 최적화된 구조의 최대 수혜자다. 초반부터 리스크를 감수하며 밀어붙이는 스타일은 15점제에서 곧바로 결과로 연결된다. 페이, 피, 신두 역시 장기전에서 드러나던 체력 분배와 집중력의 약점을 일정 부분 가릴 수 있다. 긴 랠리에서 흔들리기 전에 승부를 끝낼 수 있기 때문이다. 전반적으로 공격형, 선제 압박형 선수들은 이 시스템 안에서 승률 자체가 구조적으로 올라간다. 반대로 무너지는 쪽도 분명하다. 타이쯔잉처럼 리듬과 창의성, 예술성 위에 경기를 쌓아 올리던 선수들은 설 자리를 잃는다. 상대를 읽고 흔들며 흐름을 장악하는 과정이 허락되지 않기 때문이다. 아카네 야마구치 역시 전형적인 슬로 스타터로서 치명적인 불리를 안게 된다. 몸과 리듬이 올라오기 전에 세트가 끝나버리는 구조에서는 특유의 후반 집중력이 의미를 잃는다. 타트사모 결국 랠리 기반 선수 전반이 가장 큰 타격을 받는다. 이 모든 변화가 말해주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15점제는 기술과 축적의 게임이었던 배드민턴을 속도와 선점의 게임으로 강제 전환시키는 룰이라는 점이다. 모든 논쟁의 화살이 결국 안세영을 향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2025년 그녀는 여자 단식에서 사실상 설명이 필요 없는 경지에 도달했다. 시즌 11관왕, 승률 94% 이상, 특정 대회나 특정 조건에서 강한 선수가 아니라 코트 유형 상대 스타일, 경기 흐름을 가리지 않고 이기는 선수였다. 여자 단식에서 어떻게 이길 것인가라는 질문 자체가 사라진 상태가 된 것이다. 이 지점에서 15점제 논의는 단순한 경기 규칙 개편을 넘어선다. 스포츠의 역사에서 지배자가 등장한 뒤 룰이 바뀌는 장면은 낯설지 않다. 탁구가 중국의 독주 이후 공 크기와 점수제를 바꾸었고, 수영이 특정 선수의 절대적 우위를 조정하기 위해 장비 규제를 강화했던 것처럼 배드민턴 역시 너무 완벽해진 존재 앞에서 구조를 흔들고 있다. 그래서 글로벌 여론에서 이건 안세영 견제용 아니냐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온다. 중요한 것은 음모론의 진위가 아니다. 문제의 본질은 15점제 그 자체가 아니라 기존 시스템 안에서 안세영을 제어할 방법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녀가 완벽해졌고 그 완벽함이 시스템을 바꾸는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이 이 논쟁의 핵심이다. 안세영에게 15점제가 과연 불리한가라는 질문은 표면적으로는 맞는 듯 보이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훨씬 복합적인 구조가 드러난다. 그녀의 최대 강점은 압도적인 체력, 회복력, 그리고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상대를 질식시키는 지배력이다. 21점제에서는 이 강점들이 시간과 랠리의 누적을 통해 자연스럽게 결과로 전환됐다. 초반에 약간 밀리더라도 경기의 길이가 그것을 만회할 여지를 허용했고 상대는 결국 체력과 집중력에서 무너졌다. 그러나 15점제에서는 이 구조가 성립하기 어렵다. 안세영 특유의 초반 탐색형 패턴, 즉 상대의 리듬과 선택지를 읽으며 점진적으로 압박을 높이는 방식은 짧은 세트 안에서 치명적인 시간 손실로 작용할 수 있다. 점화 곡선이 느린 선수에게 8점, 인터벌 이전의 흐름은 곧 생존 구간이며 이 구간에서의 2점부터 3점 차이는 21점제보다 훨씬 회복하기 어렵다. 특히 표본이 작아질수록 이변의 확률은 구조적으로 커지고 이는 랠리 기반 지배형 선수에게 불리하게 작용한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안세영의 강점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15점제에서는 과잉 공급 상태가 된다. 그녀가 가진 체력과 후반 장악력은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그 자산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든다. 즉 문제는 능력의 부족이 아니라 능력을 펼칠 수 있는 무대의 길이가 짧아졌다는 데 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안세영이 이 변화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는 점이다. 이미 그녀의 경기 안에서는 분명한 진화가 시작됐다. 최근 안세영의 플레이는 과거에 끝까지 받아내는 수비형에서 벗어나 네트를 선점하며 흐름을 주도하는 플라잉 스타일로 이동하고 있다. 단순히 수비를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수비 이후 가장 먼저 공격 권한을 가져오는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의미다. 여기에 더해 스틱 스매시의 비중이 눈에 띄게 늘었다. 큰 동작 없이 짧은 준비로 빠르게 때리고 즉시 복귀하는 이 기술은 세트가 짧아질수록 치명적이다. 강한 한 방이 아니라 연속 압박으로 점수를 쌓는 방식은 15점제 환경에 정확히 맞물린다. 이러한 변화의 배경에는 남자 선수들과의 스파링이 있다. 더 빠른 셔틀, 스피드와 강한 압박 속에서 훈련하면서 안세영의 반응 속도와 판단 시간 자체가 한 단계 끌어올려졌다. 그 결과 경기 전체 길이도 눈에 띄게 짧아졌다. 실제로 2026 인도 오픈에서 안세영은 여러 경기에서 상대가 10점을 넘기기 전에 세트를 끝내는 장면을 반복적으로 만들어냈다. 이는 체력으로 버티는 기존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다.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하다. 15점제는 안세영의 장점을 지우는 장치가 아니라 그녀로 하여금 더 빠르고 더 공격적인 형태로 진화하도록 압박했고 그 결과 안세영은 오히려 더 위험한 존재로 변하고 있다. 이 변화를 생리학적으로 더 깊이 들여다보면 15점제는 선수의 몸에 가해지는 부하의 종류를 바꾸는 제도에 가깝다. 기존 21점제에서는 긴 랠리와 반복적인 이동이 누적되면서 관절과 힘줄이 서서히 망가지는 구조였다. 특히 여자 단식에서는 한 경기당 수백 회에 달하는 방향 전환과 점프 착지가 반복되며 슬개건염, 아킬레스건, 염증 요추, 피로 골절 같은 만성 과사용 부상, overuse injury 이 주요 리스크였다. 안세영처럼 랠리 길이가 길고 수비 반경이 넓은 선수일수록 이 부담은 더욱 컸다. 하지만 15점제로 전환되면 총 랠리 수와 경기 시간은 줄어드는 대신 단위 시간당 강도, intensity density가 급격히 상승한다. 선수들은 더 이상 후반을 위한 에너지 저축을 할 수 없고 첫 3분부터 최대 출력에 가까운 움직임을 강요받는다. 이 과정에서 문제는 근육과 신경계가 충분히 예열되기 전에 폭발적인 동작을 반복하게 된다는 점이다. 급가속, 급정지, 순간적인 체중 이동, 비틀림 동작이 늘어나면서 ACL 파열, 햄스트링 손상, 종아리 근육 파열 같은 급성 외상성 부상, acute injury 위험이 구조적으로 증가한다. 특히 여자 선수의 경우 해부학적 특성상 무릎 관절의 외반 각도 Q angle이 크고 피로 누적 시 신경근 제어가 급격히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15점제는 바로 이 취약 구간을 정면으로 자극한다. 경기 초반에 한번 리듬을 놓치면 무리한 회복 동작을 시도하게 되고 이때 부상이 발생할 확률이 급상승한다. 다시 말해 짧아진 경기는 안전이라는 공식은 성립하지 않는다. 결국 15점제는 부상을 줄이는 제도가 아니라 부상의 양상을 바꾸는 제도다. 만성적으로 닳아가는 몸은 줄어들 수 있지만 한순간의 판단 오류나 준비 부족으로 시즌 전체가 무너질 위험은 오히려 커진다. 이 환경에서는 단순히 체력이 좋은 선수보다 몸의 출력 곡선을 정밀하게 제어하고 신경 반응 속도와 회복 프로토콜까지 관리할 수 있는 선수가 살아남는다. 그래서 결론은 분명하다. 15점제는 안전하지도 위험하지도 않다. 이 제도는 선수의 몸을 보호해주지 않는다. 적응한 자만이, 그리고 자신의 신체를 가장 잘 관리하는 자만이 살아남는다. 이 제도 변화에 대한 각국 전문가들의 시선을 종합해보면 놀랍게도 결론은 거의 하나로 수렴한다. 표현 방식은 다르지만 중국, 일본, 유럽 모두가 같은 지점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다. 중국 전문가들은 비교적 냉정하다. 그들의 분석은 안세영을 한 경기에서 꺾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시즌 전체를 상대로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문장으로 요약된다. 15점제가 도입되면 단기 변수가 커지고 이변이 늘어날 수 있지만 장기 레이스에서 결국 남는 것은 준비도 적응력 회복 관리라는 인식이다. 중국 내부에서도 안세영을 전술로 무너뜨릴 대상이 아니라 시즌 구조 속에서 흔들 수 있는가를 고민하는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의미다. 일본의 시선은 더 절박하다. 일본 언론과 코치진은 2026년 홈 아시안 게임을 사실상 마지막 결정적 기회로 본다. 야마구치 아카네의 부상 이력과 세대 교체의 공백을 감안할 때 안세영이 완전히 15점제에 적응하기 전에 홈 이점을 극대화해야 한다는 계산이 깔려 있다.
다시 말해 일본은 안세영을 계속 이길 수 있는 선수로 보지 않는다. 단 한 번 가장 유리한 환경에서 승부를 걸 수 있는 시점을 찾고 있을 뿐이다. 유럽의 분석은 한 발 더 떨어져 있지만 오히려 가장 구조적이다. 유럽 코치들과 해설자들은 지금 안세영의 적은 점수판이 아니다라고 말한다. 그들이 주목하는 것은 상대 선수도 특정 룰도 아니다. 과도한 일정 압축, 반복되는 규정 실험, 선수 보호보다 흥행을 앞세우는 시스템 자체가 그녀의 가장 큰 부담이라는 인식이다. 유럽의 시선에서 안세영은 이미 경쟁의 차원을 넘어 시스템이 감당해야 할 존재가 되었다. 이 모든 관점을 하나로 묶으면 메시지는 명확해진다. 15점제든 21점제든 누가 웃고 누가 무너지는가의 문제를 넘어선 단계에 들어섰다는 것이다. 모두가 인정하는 단 하나의 사실은 이것이다. 지금 안세영이 싸우고 있는 상대는 특정 선수도 한 세트의 점수도 아니다. 그녀의 진짜 상대는 시스템 그 자체다. 이 변화가 향하는 종착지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단순한 규칙 논쟁을 넘어 배드민턴이라는 종목의 미래 모습과 마주하게 된다. 15점제는 기술과 인내로 서사를 쌓아 올리던 예술적 배드민턴을 점점 뒤로 밀어낸다. 긴 랠리 속에서 흐름을 읽고 리듬을 설계하며 상대의 심리를 잠식하던 장면들은 줄어들고 대신 속도와 폭발력, 즉각적인 결단이 승부를 가르는 장면이 전면에 등장한다. 이는 자연스럽게 세대 교체를 가속화한다. 어린 선수, 반응 속도가 빠른 선수, 단시간 최대 출력을 낼 수 있는 선수들이 유리해지고 경험과 해석력으로 경기를 지배하던 유형은 설 자리가 좁아진다. 선수 수명 역시 양극화된다. 짧고 강한 경기 흐름에 적응한 선수는 더 오래 정상에 머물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선수는 급격히 소모되거나 이탈한다. 만성 부상은 줄어들 수 있으나 한 번의 급성 부상으로 커리어가 꺾이는 사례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산업적 관점에서는 상업성은 분명히 증가한다. 경기 시간은 짧아지고 편집하기 쉬운 하이라이트는 많아진다. 그러나 한 경기가 만들어내던 서사, 한 시즌을 관통하던 이야기의 밀도는 그만큼 압축되고 단절된다. 그래서 질문은 여기로 수렴한다. 우리는 더 빠르고 더 자극적인 배드민턴을 원하는가? 아니면 시간이 지나도 기억에 남을 위대한 배드민턴을 원하는가? 결국 지배자는 규칙 안에서만 머무는 존재가 아니다. 규칙이 바뀔 때마다 흔들리는 선수가 아니라 규칙 자체를 넘어서는 선수가 진짜 지배자다. 15점제는 안세영을 끝내기 위한 장치일 수도 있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선수로 진화시키는 촉매가 될 수도 있다. 지금 안세영은 상대를 이기는 단계에 있지 않다. 그녀는 시스템을 넘는 단계에 들어섰다. 다음 영상에서는 15점 제시대에서 안세영을 실제로 위협할 수 있는 단 세 가지 변수를 집중 분석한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